안녕하세요, 이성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애드온은 체력표시 애드, 스크립트고요. 이 스크립트는 블록런처로 하는 게 아니라 일반 마인크래프트 스크립트예요. 그거 알아두세요. 이 스크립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처음부터 알려드릴 거예요. 플레이 버튼 누르시고 새로 만들기, 새로 월드 만들기, 그리고 resource pack 들어가셔서 이거 적용하고 이거 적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띄우게 하는 방법은 다운로드 받으시면 피씨 같은 경우 그, 프-, 그 파일을 더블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마크에서 적용이 되고요. 모바일 같은 경우 지퍼나 파일 관리자 다운로드 폴더 가셔서 그걸 클릭하시면 끝납니다. 자, 쉽죠? 그리고 게임에 가셔서 실험적 플-, 게임 플레이 사용 이거 키셔야 돼요. 꼭 해야 돼. 그리고 만들기 누르시면 자, 이렇게 월드 입장이 나옵니다. 그걸 누르시면 돼요. 자, 일단 들어왔습니다. 깔끔하고 좋죠. 자, 돼지를 한번 봐볼까요? 자, 대, 왼쪽 위를 보시면 돼지의 체력이 나오고 이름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때리면 체력이 함께 달아요. 오, 좋죠. 이런 스크립트입니다. 플레이어도 다 되고요. 엔더 드래곤이나 그런 보스는 이미 가운데 체력이 나와서 안 뜨는 것 같아요. 그런 건 안 뜨고 이런 물고기도 다 뜹니다. 그쵸? 얘도 때려주면 이렇게 뜹니다. 근데 뭐 마크가 되게 다 추가됐다. 제가 업데이트되고 나서 하나도 안 했거든요. 되게 다 추가됐네. 자, 이렇게 체력이 나오는 애드온이었습니다. 애드온 맞나? 아니, 스크립트였습니다. <laughs> 어때요? 알피지, 알피지 서버? 그런 데서 볼 듯한 그런 체력 바죠? 그래서 신기해서 가져와 봤고요. 이상 이성이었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